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참 좋은 인연입니다. 여러분께 기쁜 소식 알려드립니다. 저의 새로운 책이 출간하였습니다. 우와! 제목은 광우스님이 들려주는 기도가피 이야기입니다. 불교TV 소나무에서 그동안 들려드렸던 재밌고 즐거운 내용을 뽑아 간추려서 책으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행복하기를 원하고 불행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 늘 말씀하셨습니다. 행복도 불행도 모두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모든 것이 자신이 지은 업의 인연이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을 지어라, 선업을 쌓아라, 공덕을 닦아라, 좋은 인연을 심어라. 불교는 지혜의 종교입니다. 깨달음의 종교입니다. 불교의 가장 기본이 바로 인과법입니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행복의 씨앗을 심고, 불행을 없애고 싶다면 불행의 원인을 없애야 합니다. 자신이 심은 씨앗대로 열매를 맺고 모든 것은 원인 따라 결과를 맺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우리 불자들에게 행복을 성취하고 불행을 소멸하는 세 가지 방법을 항상 소개합니다. 첫째, 기도하라. 염불과 기도를 통해 자신의 나쁜 업보를 소멸하라. 둘째, 복, 선업을 지어라. 씨앗을 심어야 열매를 맺듯이 복을 지어야 복을 받는다. 셋째, 마음을 닦아라. 모든 것의 근본은 마음이니 마음을 닦는 것이 모든 가르침의 핵심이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자기가 심은 씨앗의 결과입니다. 다 자기 업대로 살아간다 라는 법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이 잘 풀리고 좋은 일이 자꾸 생긴다면 그것은 자기가 지은 선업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이 잘 안 풀리고 장애가 자꾸 생긴다면 그것도 자기가 지은 악업의 결과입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자기가 지은 업의 인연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부처님 경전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실천은 결국 본인의 몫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은 훌륭한 의사와 같다. 중생들의 병을 정확히 진단하여 가장 좋은 약을 만들어준다. 하지만 그 약을 먹고 안 먹고는 자신의 몫이다. 행복을 지향하는 참된 불제자라면 항상 복과 선업과 공덕을 쌓는 삶을 꾸준히 지어나가야 합니다. 어렵지 않고 구수하게 술술 읽히는 책을 새로 출간했습니다. 불광출판사 광우스님이 들려주는 기도가피 이야기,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기를 바랍니다. 늘 부처님 가피가 충만하소서. 감사합니다.
광우스님의 기도가피 이야기. 지금 바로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보세요.